이제 찍어. 잠시 출연 좀 해주세요.
왜 저렇게
어머, 누구야?
귀여워, 귀여워.
<laughs> 꼭 봐라. 알았지?
되나?
봐.
쌤, 이거 뭐예요?
어디가? 뭐야? 아, 이 니까 아니야.
아,
이 우선 생물반에 10명 있거든.
아, 깜짝 놀랐잖아요.
무섭지? 10명이야, 10명.
아, 소름 돋을 뻔했어.
10명이니까 더 무섭지. 조금만 뽑았는데도 엄청 많아.
아, 심장이 뛰었어요. 깜짝 놀랐어.
좀만 천천히 해줘요.
왜? 너 졸 뻔했어?
아니요.
고등부 그 기출 보면 이거 두세 배야 두께가 고1 거.
아, 살짝 봐도 돼요?
응?
살짝 봐도 돼요?
표지 봐도 돼. 어? 이 표지 보여줄까?
아, 이거예요?
이쁘지?
아, 근데 김밥이 제일 귀여워요.
한눈 딱 띄지?
이거 시리즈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김밥하고 하루는 치킨하고 그 다음은 피자하고.
어? 너 괜찮다. 그거 달성할 때마다 그거 먹는 거야.
아니,
오, 괜찮아요.
시험 끝나고. 치킨 하면 치킨 달성하면 치킨 먹는 거고, 피자 먹으면 피자 먹는 거고.
좋아요. 어, 그럼 끝나면 김밥 먹어요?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맞지? 그런 식으로. 그 키토 김밥이잖아.
아, 이거 먹는 거예요, 이러면?
그 좋은 성적 맞았을 때.
고봉민 김밥 먹으면 안 돼요?
괜찮지? 파티해주거든. 아, 괜찮다, 맞지?
오.
고봉민 김밥? 난 돈까스 김밥 먹었는데. 맞지?
고봉민 돈가스가 제일 맛있어요.
고봉민이었나? 아니, 고봉민 말고 고봉민인가? 그 두 가지가 있잖아.
김가네?
아니, 고봉민인가?
고봉민
도마네 김밥이요.
고봉인가? 김 이름 비슷한 게 두 개가 있잖아.
아, 근데 고봉민 돈가스 김밥이 제일 맛있어요. 오,
그러니까 이거 좀 지울게. 이거 누가 했어? 연이야?
오, 그거 하트 얼굴이에요, 하트 얼굴.
미안해. 아, 미안해.
오,
잠깐만, 이거 누가 그렸어?
저요.
어, 미안해 영원아. 난 별로 신경도 안 썼다. 이게 T잖아.
쌤 드르륵 할 줄 아세요?
드르륵? 아, 별로 관심 없어요. 지금 드르륵이 중요한 건 아닌데.
저 드르륵 진짜 장인이에요.
나중에 드르륵 모르면 공주한테 배우면 되겠다.
알려드릴까요?
나중에 알려줘. 오늘 우리 할 게 많으니까. 알았지?
아, 아깝다.
자, 우리가 오늘 할 게 좀 많아요, 여러분들. 벌써부터 기절하시면 안 돼요.
조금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뭘 반짝반짝 거리냐? 아, 진짜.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수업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오, 1시간.
54분이나 남았는데.
충분히 다 할 수 있어요. 자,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조금 더 고생 좀 합시다.
아,
You can do it.
I
내가 지금 한 명 한 명씩 좀 봐줘야 될 게 많은데, 우선 학교 일정 안 나온 친구는요, 오케이?
Do it.
시간표 뜨면 바로 알려줘야 돼.
어, 네.
언제 어떻게 부를지 미리미리 좀 알려주려고.
오,
오케이? 기타적인 광고는 이제 좀 더 영상 끝나면 내가 얘기를 할게요.
아,
자, 먼저 먼저 우리가 그 전에 뭐 배웠는지 한번 봅시다.
네.
뭐 배웠어요? 좀 전에 전기에 대해서 배웠죠. 마찰 전기 배웠죠. 자, 모든 물질은 원자와 전자로 이루어져 있고 전자가 이동하면서 전자를 잃어버렸으면 플러스로 대전, 전자를 얻었으면 마이너스로 대전, 이 사이에 인력이 발생한다. 즉 마찰 전기가 발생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면서 대전열을 나열하면서 우리가 뭐라고 했다? 전자를 잃기 쉬움, 전자를 얻기 쉬움 해가지고 어떻게 전하를 띠는지까지 한번 나열을 해봤어요. 결국 배우는 건 별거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있는 새끼들 중에서 누가 전자가 가장 잘 이동할까요? 어떤 물체에서 전자가 잘 이동하는 편일까요? 금속이겠지. 그래서 금속 막대를 한번 가지고 왔어요. 금속 막대에 여기 안에서도 뭐가 있을까? 플러스를 띠고 있는 입자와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입자가 존재하겠지. 됐습니까? 네. 대전된 물체를 가까이 합니다. 가까이 한다 했어요. 붙였다 안 붙였다? 안 붙였어요. 가까이 합니다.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대전체예요. 대전체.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가 뒤에는 플러스겠죠? 맞습니까?
네.
뭐가 맞아요? 전체가 마이너스지. 대전체는 뭐야? 전자를 얻었거나 잃어버려서 만들어진 물체잖아. 됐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전자를 얻어서 마이너스가 된 대전체를 가까이 할게요. 책상 살짝 이렇게 빼. 안 보이면 동주야. 그러면 마이너스를 가까이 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여기 있는 전자들이 아! 도망치겠죠? 최대한 멀리 도망치겠죠? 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밀어내는 반발력이 있으니까요. 맞지? 도망치면요, 마이너스들이 어디로 쏠립니까? 오른쪽으로 쏠리겠지. 됐습니까? 그럼 얘는 오른쪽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고요. 왼쪽은 상대적으로 뭡니까? 플러스로 대전되겠죠. 됐습니까? 이렇게 한 곳에 머물러 있는 전기가 발생하는 것을 지금 봤습니다. 정전기가 발생하고 있네요. 이렇게 정전기 유도 현상에 대해서 봤어요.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어떻게? 전자가 이동을 해서 플러스랑 마이너스 각각이 대전되면서 대전체와 가까운 쪽은요, 서로 무슨 전하를 띈다? 다른 전하를 띱니다. 됐습니까? 당연히 다른 전하를 띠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는 무슨 힘이 발생한다? 인력이 발생한다. 잡아당기는 힘. 그리고 대전체와 먼 쪽은요, 같은 전하를 띈다. 대전체와 같은 전하를 띈다. 됐습니까?
시험 문제입니다.
네.
네? 지문이에요. 시험 지문에 나오는 것만 얘기합니다. 자, 금속 막대에다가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요, 어떻게 된다? 전자가 이동을 하면서 대전체와 가까운 쪽은요, 다른 전하를 띠고 인력이 발생합니다. 대전체와 먼 쪽은요, 같은 전하를 띈다. 됐습니까? 이게 다예요. 이 지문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정전기 유도에 대해서 지금 봤습니다. 첫 번째는 마찰 전기를 봤고요. 두 번째는 뭘 봤습니까? 금속 막대를 가지고 와서 실험을 하죠. 뭐다? 정전기 유도, 유도전류, 정전기 유도. 이렇게 봤습니다. 됐습니까? 이걸 좀 더 확대판으로 하나 그림 더 해볼까요? 여기 캔이야, 캔. 제로 콜라 좋아해요?
안 먹어봤어요.
난 제로 좋아해요. 왜냐면 0칼로리거든.
근데 이 말이 0칼로리지.
<laughs> 제로랑 어?
말이 0칼로리지.
뭐라고?
사람 많이 찌는데.
야, 이 새끼야. 편하게 먹고 있었단 말이야. 아, 진짜야?
저 그거 먹을 때마다 몸무게 재보는데 0.2
아, 너 채소 먹고도 다 쪄요.
가정 시간에 배웠어요.
채소 먹고도.
그거 먹으면 살 더 찐대요.
진짜? 왜?
인공감미료 들어가서 배부른 걸 못 느낀대요.
헐. 충격적이야.
근데 0칼로리인데 계속 먹어보면 0칼로리.
야, 그래도 나는 그래도 제로 먹겠다.
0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건강을 위해서 제로를 먹겠다. 그래도 살이 더 찌든 덜 찌든 어차피 먹는 건 먹으면 다 찌는 거야. 그럼 난 그럴 바에 제로를 먹겠다. 왠지 알아?
0칼로리.
실제 콜라는 졸였을 때 겁나 걸쭉해져. 설탕 덩어리 겁나 많아서. 근데 제로 콜라는 끓였을 때 안 걸쭉해. 설탕 함유가 달라.
끓여봤어요.
실험이 있다니까? 어. 그래서 아무튼 다 먹지 마세요. 몸에 좋은 것만 먹시다. 우리 차 마십시다.
탄산 안 나와요.
자, 그래서 공주야, 여기 캔이 있고요.
아니죠.
내가 대전체를 가지고 왔어. 됐어? 그럼 전자들이 어디로 이동할까? 이 캔에 있는 가까이 한 거지 갖다 붙인 건 아니야. 가까이 했을 때 어떻게 될까? 아, 전자들이 왼쪽으로 이동하겠지. 됐습니까? 여기 오른쪽에 있던 전자들이 왼쪽으로 이동하겠지. 마이너스가 오니까 도망가야지. 최대한 멀리. 그리고 왼쪽으로 가야겠지. 그럼 왼쪽이 마이너스로 이동됐으니까 얘는 마이너스로 대전되고요. 오른쪽 라인은 뭐가 되겠지? 플러스로 대전되겠지. 됐습니까? 대전체와 물체 사이에는 무슨 힘이 발생한다? 인력이 발생해서 잡아당겨지려고 해요. 됐습니까? 정전기 유도에 대해서 우리가 봤습니다.
뭐 별거 없네요. 뭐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쌤.
마찰전기, 정전기 유도. 저 세 번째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수업이 개딱딱하죠? 맞습니다. 딱딱하게 갈 거예요. 그 스피드가 조금 생명이기 때문에 검전기. 뭘 고쳐야 될까요? 맞춤법.
니은.
맞죠? 검전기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볼 거예요. 제대로 보고 있네요. 오늘 왜 이렇게 반 죽어있냐? 얘들아?
너무 힘들어요.
내가 힘을 줄게. 조금 더 힘내.
힘을 주세요.
<clears throat> 자, 검전기. 힘 줬죠?
아,
검전기. 검전기 생긴 거 한번 보실래요? 이따구로 생겼죠? 애들 정말 실하게 생겼죠?
와,
맞죠?
아, 귀엽다.
걔 노잼처럼 생겼지? 노잼.
쫄라미 같아요.
로제 로제 파스타.
그래. 힘든데 이렇게라도.
로제 파스타.
우리 오빠 여기 가빠 있어요?
네?
네?
어? 요즘 애들은 막 운동하던데? 진짜 가슴 근육 다 키운다고 쫙 이렇게 하더라고.
어,
와! 중3에 있는 어떤 형제가 아 이렇게 하길래 마! 쇠 때리 마! 빡 때렸거든? 빡!
농구하다가 끊기는 거.
안 아파하던데? 내가 팍 때렸는데? 마! 근육 있나? 안 보자 하고 팍 때렸는데 응! 이러던데. 헛소리 좀 했어요. 아, 다운, 개 다운돼 있네. 자, 이제 그만합시다.
와, 너무 재밌다. 하하하.
재밌으라고 하는 말 아니고요.
하하하.
실제로 봐야지 웃기거든요. 지금 놀리냐? 아, 그럴 수 있어요. 자, 빨리 일어나세요.
<laughs>
좀 친구들이 많으면 그런 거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오빠가 운동을 좋아하면 내가 이렇게 팍 해보겠지.
네. 저 운동 좋아하는데 운동 못해요.
누가요? 아, 공주가요? 그럴 수 있어요. 공주 기준에서만 그런 거겠지. 남들은 잘한다 잘한다 하는데.
아니, 진짜 못해요. 저 수행 9점 깎였어요.
9점?
네.
어떤 과목?
20점 만점 9점 깎였어요. 체육.
아, 체육? 체육?
몇 점, 몇 점인데?
20점 만점이요. 아니, 그러니까 20번을 넣어가지고 16번 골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7번 넣었어요.
괜찮아. 다른 거 잘하면 되지.
농구야?
아니요, 축구요.
별거 다 하네. 가서 때려 피면 됩니다.
이 줄넘기 하면
그리고 이제 그거 보고 이것도 봐요. 리프팅 이렇게 탕탕 소리 하는 거. 근데 저 그거 28개 해야 되는데 아직 11개까지밖에 못했어요.
28개 그거 어떻게 해?
방구나 껴. 자, 자, 봅시다.
못해요.
자, 봅시다. 하고 싶은 말 많지만 이 정도 머리 식혔죠? 지금 이런 얘기할 때 제일 컨디션 좋아. 막 상기가 막 올라가다가 수업하면 봐 꼬꾸라져. 자, 보겠습니다. 검전기는요, 검사하는 장치. 아, 얘가 대전체인지 아닌지 난 궁금하네. 얘 플러스를 띄고 있을까 마이너스를 띄고 있을까 아니면 아무것도 안 띄고 있을까 궁금해. 그럼 이거 쓰면 돼요. 됐습니까? 그럼 이 검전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볼게요. 조금만 더 힘을 내. 얘는요, 검전기입니다. 검사하는 장치예요. 자, 위에 있는 건 금속판대기. 금속판. 지금 완전 이해를 하세요. 이 중간에 있는 건 뭐다? 금속 막대. 밑에 있는 건 뭐다? 금속 박이에요. 됐습니까? 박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평상시에는요, 중성인 검전기이기 때문에 금속박이 거의 붙어 있겠지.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제부터 이 검전기를 활용해 봅시다. 사용해 볼게요. 검전기로. 자, 두 가지 실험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 뭡니까? 검전기에서 대전되지 않은 이런 중성 검전기를 이용해서 실험을 할 겁니다. 두 번째 실험은요, 이 검전기 자체를 대전시킬 거야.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대전된 검전기를 이용한 실험 방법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나눠서 지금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중성 검전기입니다. 대전되지 않았다. 다른 물체를 비비지 않았다. 이 상태의 이 검전기에다가요, 선생님은 전하를 띠고 있는 대전체를 가까이 해볼게요. 붙인 게 아니야. 가까이 한 거야, 오빠. 가까이 하니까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전자들이 막 도망칩니다. 최대한 멀리 도망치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금속박으로 내려가야겠죠. 그러면 전자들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금속박들은 마이너스로 대전됩니다. 그럼 위에는 전자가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플러스로 대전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밑에 있는 금속박들은 같은 전하를 띠니까 밀어내는 힘이 발생하면서 어떻게 될까요? 금속박이 벌어집니다. 됐습니까? 아하! 대전체를 가까이 하면 전자의 이동이 생겨서 금속박이 벌어집니다. 정리할게요. 대전체를 가까이 했다. 그럼 어떻게 된다? 금속박이 벌어진다. 됐습니까? 나는 그냥 이걸 정리한 것 뿐이야. 오케이? 근데 여기 대전체가 아니었으면 전자의 이동도 없으니까 금속박의 변화가 없겠죠. 대전체를 가까이 하니까 전자의 이동이 생겨서 척력 때문에 벌어진 거야. 두 번째, 이걸 더 센 대전체를 갖다 댈게요. 더 세! 졸라 세! 그러면 더 많은 전자가 이동을 해서 더 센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러면 금속박은 더 많이 벌어지겠죠. 됐습니까? 네! 즉, 전하량이 더 세면 어떻게 됩니까? 어? 대전체의 전하량이 존나 많아요. 개 강력해. 울트라 캡숑. 됐습니까? 그러면 금속박은 어떻게 된다? 더 벌어진다. 그러면 우리가 검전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두 가지를 지금 배웠습니다. 첫 번째, 대전됐는지 대전 여부를 알 수 있어요. 오케이? 대전체면 벌어지니까. 두 번째, 그러면 이 대전체라고 하면 전하량의 세기를 비교할 수 있어요. 더 센 대전체면 더 많이 벌어지니까, 약하면 조금만 벌어지니까 비교할 수 있겠죠? 검전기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배웠습니다. 대전체인지 아닌지, 그리고 전하량이 센지 약한지를 비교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는 대전된 검전기를 이용을 해볼게요. 자, 봅시다. 공주야. 자, 얘 다른 친구들이랑 비볐어요. 그래서 전자를 얻은 상태야. 전체적으로. 됐습니까? 마이너스로 대전된 검전기예요. 오케이? 대전된 검전기를 갖다 놓고 같은 전하를 띠는 대전체를 가까이 할까요? 마이너스로 대전된 새끼를 가까이 했어. 붙인 게 아니고 어떻게 될까? 저 위에 있던 마이너스들이 밑으로 이동하겠지. 도망가야 되잖아요. 밑에 있는 마이너스가 더 강력해지겠지. 그러면 금속박이 더 벌어지겠지. 됐습니까? 아하! 대전된 검전기를 쓰는 경우 어떻게 된다? 같은 전하를 띠고 있는 대전체를 가까이 대니까 무슨 일이 생겼다? 금속박이 더 벌어졌다. 됐습니까? 그런데 만일 반대인 거, 이 검전기는 마이너스를 띠고 있었는데요. 내가 플러스 반대되는 대전체를 갖다 댄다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전자들이 위로 올라오겠죠. 오빠!
위로 올라오겠죠? 밑에 있는 전자들마저 위로 올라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좀 더 약해져서 척력, 밀어내는 힘이 약해지니까 오므라들겠지. 합체는 아니더라도 조금 오므라들겠죠. 그 전보다. 됐습니까? 아, 검전기의 전하와 다른 전하의 대전체를 가까이 대니까 오므라듭니다. 아하! 다른 전하를 띠고 있는 대전체를 가까이 대니까 어떻게 된다? 금속박이 오므라든다. 오므라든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검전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손가락을 붙이고 떼고 이지랄 하는 거 심한 문제만 하나 더 보면 돼요, 나중에. 자, 다시 볼게요. 검전기는요, 검사하는 장치인데 중성인 검전기와 대전되어 있는 검전기를 이용할 겁니다. 여기에서는 마이너스로 대전된 검전기를 썼지만 플러스를 쓰더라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똑같은 결과가 다 나올 거야. 대전됐는지 안 됐는지 대전체 갖다 대면 벌어지고요. 전하량이 세면 더 많이 벌어져요. 대전체 여부, 전하량의 세기를 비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지 플러스를 띠고 있는지 전하까지 밝힐 수가 있어요. 공부가 되고 있는 거 맞아? 나 혼자 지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할 말 안 하네. 나 혼자 지키는 거 맞죠?
아닙니다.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검전기까지는 지금 다 했어요.
네.
그러니까 막상 하면 별로 안 어려워.
저거 갖다 댈 때 엄청 세면은 저.
어. 어. 음.